이지영 선생님, 애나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일산에 살고 있는 대학생 박소영입니다.
소영 씨 안녕.
The English Show를 보면서 영어가 점점 재밌어지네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저는 현재 동아리에서 다큐멘터리를 배우고 있습니다.
음,
작년에는 대형 프로젝트 실버 세대에 대한 다큐멘터리를 찍기 위해 미국에 갔었는데 영어 때문에 작은 에피소드가 있었어요.
음흠, 음흠,
차를 타고 촬영을 위해 실버타운을 찾아가는 길이었는데 길을 몰라서 2시간 동안 같은 도로를 뱅뱅 돌다가 멈췄습니다.
음흠, 음,
길을 물어야겠다 싶어서 편의점에 들어가서 점원에게 Where is the Silver Town? 라고 물었는데 계속 Pardon? Pardon? 이라고만 하더라고요.
음흠,
결국 답은 듣지 못하다가 지나가는 경찰이 안내해 줬더군요.
음흠.
알고 보니 실버타운이라고 하지 않고 다른 표현을 썼던 것 같은데 기억이 잘 안 나요.
아하, 아하.
뭐라고 해야 했죠? 오, 실버타운.
실버타운에 대한 사연이었군요. 음. 자, 근데 우리 소영 씨가 일산 사시는 분인가 봐요. 저도 일산 사는데 너무 반갑습니다. 애나벨은 일산에 가봤어요?
많이 가봤어요.
어떤 일로? 일산 어디 가봤어요?
라페스타?
어허.
그리고 호수공원?
아하, 그쵸. 일산이 아주 유명하죠. 대표적인 거죠.
네.
그랬구나. 일산 너무 좋죠.
너무 좋아요.
별로 멀지도 않죠.
빨간 버스 타면 30분밖에 안 걸려요.
빨간 버스가 뭐예요?
색깔, 빨간 색깔이니까.
아, 광역버스. <laughs> 아,
녹색 버스, 노랑 버스, 파랑 버스, 빨간 버스.
오케이, 알겠습니다.
쉬워요.
되게, 뭐, 아니, 표현이 너무 귀여워서 그런 거지.
왜 웃어요?
애나벨 표현하는 게 너무 귀여워서. 근데, 저도 일산 되게 오래 살았었는데, 어쨌든요. 지금 일산 얘기를 왜 했냐면, 요즘은 그 일산 그 위쪽에 그 파주라는 그 지역에 정말 이 실버타운들이 많이 들어서고 있거든요. 제 선배도 그쪽에다 실버타운 하나 오픈했다고 하는데, 이 실버타운, 이걸 정확한 영어로는 뭐라고 불러야 될까요?
실버타운. Retirement home이라고 해요.
아하.
아니면 retirement sheltered accommodation.
그죠? shelter, 그죠? 뭐, shelter라고 하는 것은 어떤 그런 뭐 피난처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건데 어쨌든 shelter라고 표현할 수 있는데 retirement가 바로 은퇴라는 그런 뜻이죠. 그래서 은퇴 이후에 머무는 곳을 말하는 것을 아마 실버타운이라고 이렇게 똑같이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왜 실버타운을 했냐면 아마도 이렇게 실버 하면은요, 뭐 은이잖아요, 은. 그죠? 근데 노인분들의 그 머리가 이 백발이 반짝반짝 빛나는 것을 그렇게 빗대서 말했던 것 같습니다. 그쵸, 애나벨? 그죠?
맞아요, 맞아요.
그 노인들이 머리색을 보고 말한 것 같아요.
음?
뭐 gray hair, white hair, silver hair이라고 하거든요.
음. 음. 아, 그래요? 그럼 silver hair라고도 말하는 거예요?
해도 돼요. 아, 사실은 혹시 뭐 이런 배우 아시죠?
음. 음.
조지 클루니.
아, the sexiest actor in the world.
아, 조지 클루니. 그냥 머리색은 이제는 회색, silver.
음.
He's got silver hair.
음.
근데 너무 멋있어요. 나이 많이 먹는데 지금 너무 멋있으니까 silver fox.
음. 음. 아, 남자인데도 fox라고 하면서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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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은은한 매력을, 중후한 매력을 풍기는 어떤 그런 사람들을 silver fox라고 얘기하는 거죠.
Silver fox.
Such as like a Sean Connery, right?
네. Silver fox.
Richard Gere,
Silver fox.
지용 리.
Fox.
실버타운은요, 영어 사전에는 나와 있지 않는데요. 외국에서는 일반적으로 이렇게 은퇴한, retirement 한 사람들의 어떤 그 공동체를 가리켜서 retirement community라고 하거나 뭐 아까 얘기했던 뭐, 그죠? 아까 말했죠? shelter accommodation?
네.
그죠? 뭐 이렇게도 얘기할 수 있다는 거. 또 만성 질환을 앓고 있는 그 노인들을 치료하는 어떤 nursing home이라고도 얘기한다고 하네요. nursing home. 자, 실버타운 하면은 여기 양로원처럼 인식할까봐 이 사업자들이 만들어낸 콩글리시라고.